너 뭐해, 하루야? 그거 지금 물고 자는 거야? 그걸 왜 물고 자?
귀여워.
이빨 아파. 그걸 왜 물고 자고 있어요? 이빨 아파요, 하루야. 그러고 잘 거야?
나 딸랑이 갖고 놀다가 손에 쥐고 잠든 애기 같아. <laughs> 귀여워. 어쩜 저렇게 사랑스러울까?
하루야. 공 언니 줄래요? 아니, 안 뺏어가, 안 뺏어가.
아니, 나 그냥 일어난 거야, 하루야.
안 뺏어가. 하루 가져, 하루 가져. 오, 하루 거야, 하루 거. 하루 거다. 응, 하루 거 해. 다시 앉아라.
안 됐다.
응.
귀여워. 잘 자. 불 끈다.
불 껐어, 제가. 응. 아니, 하루 주무세요. 자요, 자. 낸내하자.
저 안 탔어요, 선생님. 저 안 탔어요. 그렇게 째려보지 마세요. 저 안 탔어요. 저 껌 탈게요.
안 줬다. 응, 자자, 이제. 낸내하자. 낸내 하루 이제.